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어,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안식월을 가진 다음에 돌아와서 어, 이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연이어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어, 설교하게 된 동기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가 우리 라이프 스타일을 너무 많이 변화시켜 놨기 때문에 어, 이게 조금 아닌 것 같다. 평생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진정 변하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했을 때 성경에서 찾아보자. 그리고 새롭게 찾은 게 사도행전 이 장에 지금 본문으로 계속 쓰고 있는 이 구절들입니다. 제가 이 구절들을 라이프 스타일로 택한 이유는 초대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초대교회라는 것은 기독교가 없었다가 유대교만 있었다가 기독교가 생겨나면서 생겨난 어떤 교회 생활의 단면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는 하나의 그 원형이 될 수 있어요. 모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속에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 변치 않는 라이프 스타일을 찾아보자, 그런 취지로 하나씩 보게 됐는데, 첫 번째로 한 것이 이제 디다케였습니다. 예, 헬라어인데 디다케. 이게 뭐 가르친다, 배우다, 뭐 그런 뜻인데, 어, 교회에 모여서 열심히 배웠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뭘 배웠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그 말씀 왜 배우냐? 가치관의 변화를 위해서, 세계관의 변화를 위해서 어, 말씀을 배웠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코이노니아인데, 코이노니아의 핵심은 이제 격려라 그랬습니다. 서로 격려하는 것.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변인들을 격려하는 삶의 모습, 이건 변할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가 레이투르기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예전인데 그 뭐 liturgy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는데 어, 어, 종교 예배죠. 예배, 기도 생활 이런 건데, 뭐 초대교회 성도들 당연히 기도 열심히 했고 예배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마지막에 적용으로 강조한 것은 가정 예배 드리면 좋겠다. 아이들이 커서 떠나기 전에 가정 예배를 드리면 참 좋겠다 부탁드리고 부탁드렸죠. 그러면서 이제 개인적으로도 기도 시간을 꼭 정해놓고 하시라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건데 이건 이제 봉사입니다. 사회적 봉사. 제가 지난주에 했지만은 결국 우리 직장 생활이 진정한 사회적 봉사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단순히 돈 벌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 이것 자체가 베러 월드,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그런 몸짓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또 드렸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케리그마입니다. 케리그마. 케리그마가 사실 먼저 나왔어야 돼요. 왜냐하면 사십일 절에 케리그마가 나오거든요. 어, 사십일 절에 보면 이제 초대교회가 열심히 복음을 전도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받고 막 그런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게 첫 번째로 나와야 되는데 제가 맨 마지막에 뒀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시대의 전도란 제목으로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잡았는데요. 어, 한마디로 우리 시대의 전도는 어렵다 그런 거예요. 참 어렵다. 어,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교회 생활하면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고 교인으로서 사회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회에서 많이 그 비판을 받고 그래서 전도가 어렵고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떠나고 있어요. 음, 그 걱정이 많습니다. 근데 한국만이 아니라 미국도 그렇다 그래요. 미국에서도 보면 젊은이들이 고등학교 때까지는 교회 잘 다니다가 대학 가면 전부 그 교회를 떠나거든요. 그래서 참 그 큰 문제로 지금 대두된 지 참 오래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문제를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어렵다 그래서 전도를 안, 안, 안 해도 되느냐? 그렇진 않죠. 여러분, 이 전도라는 것은 참 우리의 이게 아주 근본적인 숙제예요. 안 할 수 없는, 반드시 해야 되는 숙제인데 <clears throat> 현재 우리 사회가 지금 전도하기 어렵다 그래서 그럼 전도를 포기해야 되느냐? 그럴 수는 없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전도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세요. 전도는 개종시키는 게 아닙니다. 전도는요, 정말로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를 알려주는, 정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확신하셔야 돼요. 내가 이 사람 전도해갖고 개종시켜야지. 아니, 개종시킬 필요 없어요. 왜 개종시켜요? 하나님 믿으라 그러는 건데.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야 인간이 행복해지거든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도라는 것을 아유, 한 사람 전도해서 교회 데려와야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정말 유치한 생각이고요. 그러지 마시고 저 사람에게 내가 일생일대 진리를 전해줌으로써 행복한 길을 걷게 하겠다. 이게 전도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여러분이 전도를 확실하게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 시대의 전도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세상을 둘러보니까 아, 우리 땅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에게 전도하는 거 어떨까 하는 생각에 미치게 됐어요. 뭐 여러분도 좀 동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에 외국인이 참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제가 전에 한번 통계를 갖고 말씀드렸지만 지금 전 세계에 한국 사람들이 나가 있는 나라 숫자보다도 들어와 있는 사람들의 나라 숫자가 더 많습니다. 이게 믿어져요, 여러분? 네. 안 믿어질 거예요, 아마. 와, 우리나라가 언제 그렇게 됐나? 그렇게 됐어요. 수년 전만 해도 제가 일본을 바라볼 때 참 부러운 게 한 가지 있었어요. 뭐냐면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살더라고요. 왜요? 돈벌이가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돈 있는 곳에 모이게 돼 있어요. 옛날에 우리나라가 우리 단일 민족이고 단일 문화권이고 굉장히 단일을 강조했는데 사실은 그게 굉장히 폐쇄된 나라는 뜻이에요. 어, 세계에 막혀 있다는 뜻이죠. 근데 지금 보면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나가 있는 나라 숫자보다 들어온 나라가 더 많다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에 그만큼 돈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이제 케이팝이 유행하면, 저 유명해지면서 비티에스 그 청년들이 참 세계를 막 놀라게 하고 있는데, 어, 뭐 어저께인가 그저께 또 일본에서 무슨 노래 또 새로 발표했다며요. 그래서 뭐 제가 아직 들어보지 못했지만 뭐 난리가 났다 그러는데, 이런 얘기가요, 십 년 전에 나왔으면 만화로나 나올 얘기였을 거예요. <laughs> 만화로 나와도 말도 안 되는 얘기야. 무슨 뭐 한국의 청년들이 뭐 세계 뭐 음악 뭐 케이팝으로 뒤집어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거 만화로도 야 소재가 좀 치사하다, 이거 맞지 않는다 이랬을 텐데 지금 그게 현실이 됐단 말이죠. 어, 그럼 놀라운 거 아니에요? 예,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한국을 높여주실 때에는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why라는 거예요. 왜? 그 왜 이렇게 높여주실까 한국을? 어. 어, 신뢰도 조사 통계를 제가 예전에 봤는데 일본보다 앞섰더군요. 일본은 이십삼인데 우리 이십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고 프랑스보다도 앞섰어요, 신뢰도가. 저는 뭐 프랑스보다도 뒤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우리가 앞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이 격상되는 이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우리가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지금 하나님 높여주시는데, 우리 이제 뭐 정치인들이 잘해서 기업인들이 잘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높여주신 거거든요. 그 왜 그렇게 하시는가를 물어봐야 되는 것이 우리의 근본적인 질문 중에 하나가 돼야 됩니다. 저는요, 이것은 반드시 우리 한국 교회에 주신 사명과 관계가 있다고 저는 믿어요. 그럼 한국 교회에 주신 근본적인 사명이 뭐냐면요, 이 선교입니다. <clears throat> 선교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사회봉사도 좋고 다 중요하지만 선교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 선교사 파견한 그 숫자를 보면요, 미국이 세계 일 위고 미국 교회가 일 위고 한국이 이 위인데 인구, 인구 비율로 따지면 한국이 최, 최고예요. 인구 비율로 따져야죠. 그러니까 인구 몇만 명당 한 명 보냈다 이렇게 따지면요, 한국이 최고로 많이 보낸 나라라고요. 이 조그만 나라에서. 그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 물론 지금은 감소 추세에 있어요. 지금 많은 선교사들이 이제 은퇴하고서 돌아오고 있는 추세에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크게 쓰실 때에는 뭔가 뜻이 계신 거가 분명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 K자가 붙은 것이 세계화되고 있는 추세에 맞춰서 한국교회 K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교회가 붙어서 전 세계로 또 나갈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기대하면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기도에 동참해 주시면 참 좋겠어요.
이제 우리 교회가 예배당을 짓게 되면 오후에 <clears throat> 이 중국인 예배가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에 지금 중국인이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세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 어, 저는 중국인들에 대해서는 특별한 그 관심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세계 인구가 제일 많은 나라라는 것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세계에 흩어져서 선교하기 시작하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 오후 예배를 통해서, 중국 예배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기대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 중국에 계신 두 분 목사님하고 어떻게 얘기가 됐는데, 이 뭐 이건 뭐 짧게 얘기해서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니까 좀 생략하고, 그분들이 어쨌든 우리 교회 건축에 좀 그 기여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그분들에게 예배당 장소를 고마워서 그냥 빌려주기로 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렌트하는 관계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법적으로는 관계가 없어요. 우리가 그냥 빌려줄 뿐이에요. 그렇지만 그분들이 와서 하시겠다는 일이 중국어 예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중국어 예배를 통해서 결국 대상이 누구냐면 중국 대학생들입니다. 어, 요즘은 이제 그 이 코로나 때문에 좀 숫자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옛날에는 뭐, 어, 이대에 와 있는 학생들이 천 명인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대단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유학을 오는데 그것도 그렇게 좋은 학교에 와서 공부를 한다 그러면 그 집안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겠어요? 보통 사람들 아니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선교지에서 중국의 어느 선교사님이, 한국에서 파송한 선교사님이 선교 보고서 씁니다. 아, 제가 드디어 삼 년 동안 전도해갖고 한 명을 전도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똑똑한 대학생 한 명 전도했습니다. 그럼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그 대학생들이 한국에 지금 수도 없이 널려져, 깔, 깔려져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미국에 있을 때요, 볼티모어 베델교회 있을 때 어, 전도를 좀 하게 됐어요. 그때 이제 김기동 목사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그 고구마 전도로 유명하시잖아요. 옛날에 고구마 전도 유명한 분이, 그분이 이제 미국에 집회 오셨다가 제가 초청해서 베델교회 와서 집회를 하셨는데 참 사람이 신실하고 어, 전도에 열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화한 끝에 아예 다애교회, 아, 다애교회, 베델교회 어, 전도 담당 사역자로 초청을 했어요. 정식으로. 예, 그 초청장을 써가지고 보냈어요. 그랬더니 놀랍게 그분이 평신도였거든요. 비자 받을 때 종교 비자로 들어왔어요. 정식으로. 참 그것도 기적 중에 기적이죠. 아, 저 교육자도 아니에요. 그런데 종교 비자 신청했는데 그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어, 신뢰를 해준 거죠. 베델, 저 베델교회를. 그분이 들어왔는데 이제 전도를 하게 됐는데 교인들 훈련시켜갖고 이제 전도를 하게 됐죠. 근데 거기 이제 그 롯데 슈퍼라고 그 슈퍼가 큰 게 있었어요. 근데 거기 나가서 이제 전도하는데 거기 중국인들도 많이 출입했어요. 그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는데 아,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 누구냐면 유학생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 저 중국 사람 출입하는지 몰라요. 근데 문제는 전도하고 났는데 보낼 만한 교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막 알아봤어요. 이 중국 사람들 보낼 만한 교회가 어디 있을까 알아봤더니 저 저쪽에 중, 중국인 교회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어, 수소문해서 이제 담임 목사님 만나려고 연락했는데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분이. 알고 봤더니 거기는 타이완 교회. 여러분, 미국에서 <laughs> 중국 사람 만났을 때 Are you Chinese? 그럼 No, I'm Taiwanese 그런다고요. 절대 중국 사람이라고 안 그래요. 오히려 그렇게 물으면 굉장히 기분 나빠해요. 그러니까 안 가는 거예요, 그 교회는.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수소문해갖고 그, 그런 중국인들만 전도하는 그 어느 목사님 만났어요. 만나 대화해봤죠. 그럼 이 사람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했더니 거기 그 메릴랜드 그 캠퍼스 있는 쪽에 옛날에 중국인 교회 하나 있었는데 그게 하다가 잘 안 됐다는 거예요. 예. 보낼 만한 교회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사람들을 그럼 베델교회로 끌어들일 수가 없어요. 베델교회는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그것까지 하기는 어렵고. 그래서 결국은 마음만 쓰다가 제가 못하고 이제 한국으로 왔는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이 다애교회 계획도 없었었는데 어떻게 오후에 또 중국어 예배를 하게 됐을까? 아, 이게, 이게 또 우연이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미국에서 하고 싶었던 이 그런 일이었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그 일을 어, 뜻하지 않게 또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이렇게 하게 하시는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쩌면 정말 여기서 비로소 우리 다애교회가 정식으로 한 사역은 아니지만 빌려줬지만 우리도 협력하면 되거든요. 이런 일을 통해서 중국의 인재들을 전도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미국에는요, 아마 우리나라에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외국에서 들어와 있는 유학생들만 대상으로 선교하는 선교단체가 있어요. 그런 게 아마 우리나라도 좀 있을 것 같긴 같은데 제게 소식은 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전문적으로 접근해야 되거든요, 그 사람들. 여러분, 제가 시카고에서 목회할 때 어느 장로님 한 분이 제게 와더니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목사님, 제가요 어떻게 해서 예수 믿게 된지 아세요? <clears throat> 글쎄, 어떻게 예수 믿게 됐어요? <clears throat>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예수 안 믿었어요. <clears throat> 미국 왔는데요. 그때 제가 육십 년대, 그분 육십 년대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외롭죠. 그때 왔는데 너무너무 외로워갖고 그러다가요, 교회 가면은 김치를 먹을 수 있다 그래갖고 제가 교회를 나갔어요. 그래서 갔더니 정말 예배 끝나고 나서 밥 먹는데 김치를 줘갖고 김치 먹다가 제가 예수 믿게 됐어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요, 의외로 많아요. 예. 요즘 뭐 무슨 뭐 이, 이 스마트폰이 발달해갖고 한국에 살든 중국에 살든 날마다 식구들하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래도 그건 아닌 거예요. <clears throat> 외국에, 외국에 나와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 외롭다는 것이고 힘든 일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그 박태원 목사님께서 참 독특한 그 목회 철학을 갖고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나오셔갖고 본격적으로 앞으로 하시겠다 그러시는데, 그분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무조건 유학생들은 먹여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먹여야 된다는 거예요. 왜? 먹는 가운데 서로 교제가 일어나고, 그러는 가운데 서로 힘을 받고, 그러는 가운데 교회 정을 붙이게 되고, 그러는 가운데 복음이 귀에 들어간다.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에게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먹으려면 중국식 웍 큰 걸 하나 보내라, 제가 그랬어요. 예. 그랬더니 큰 거 하나 보내겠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어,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어떻게 이 중국어 예배를 통해서 역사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크신 뜻을 갖고 계신 게 아닌가. 정말 시작은 미약하고 작지만 그러나 이것이 확대될 때 놀랍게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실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이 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중국어도 좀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도 그 사역에 조인해서 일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전에 예배 드리고, 우리 예배 드리고 오후에 그 예배 가서 여러분들이 자원봉사자로 일하시면서 좀 중국 학생들 전도도 하고 그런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은 선교사 한 사람 보내기 위해서는요 엄청난 비용이 들어요. 예, 우선 언어 교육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옛날엔 전부 언어 교육 시키러 영국으로들 많이 갔어요. 영국 가서 배운 다음에 거기서 또 아프리카 등지를 많이 흩어졌고, 또 어떤 분들은 싱가포르 가서 영어 배우고 어떤 분들은 필리핀 가서 배우고 그랬는데, 사실 그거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예. 나이가 뭐 서른 이상 넘어가고 뭐 마흔 이상 뭐 서른, 삼십 대 초반이라 그래도 그때 가서 외국어 배운다 그러면요, 이게 참 배우기 힘들어요. 예. 별로 생산성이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또 교육시켜서 보내도 현지에 가서 또 재적응해야 돼요. 문화적 또 적응을 해야 돼요. 이게 보통 어려운 과정 아니에요. 참 힘듭니다. 그런 과정을 다 겪어도 또 사역을 잘하느냐 하면 또 날마다 전도할 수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살면서 날마다 전도만 합니까? 못해요. 그러니까 십 년, 이십 년 걸려서 한 명 정도 그냥 그 뭐 이렇게 선교했다 그래도 어느 나라는 정말 대단한 그런 나라라고 평가를 받게 되기도 해요. 선교 진짜 어려워요. 그런데 한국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서 그들의 사회적 필요를 먼저 채워줘야 돼요. 처음부터 복음 전하는 거 아닙니다. 처음엔 사회적 필요를 채워줘야 돼요. 그들이 먹을 거 없으면 먹을 것도 주고, 외로워하면 또 외로움도 달래주고, 또 격려도 해주고 이러면서 친해진 다음에 자연스럽게 전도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박태원 목사님 말씀이 맞는 게, 그들은 뭐 돈이 없어서 중국 음식 못 사 먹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 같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보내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게 매주일 한 번씩 그런 일이 일어난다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 다애교회가 오후에는 많은 중국 청년들이 와서 여기서 공부도 하면서 꿈도 키우면서 그러면서 공부도 마치고 그러면서 특별히 복음을 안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런 일에 앞으로 관심을 가지시고 어, 기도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좀 준비하시면서 참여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좀 기억력만 조금 좋으면 중국어 배우고 싶은데 이제 정말 이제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예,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할 수 없이 이제 통역을 써서 <laughs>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박태현 목사님하고 이제 또 엄 목사님 오시게 되면 설교를 그분들이 하시는 게 아닙니다. 거기서는 젊은 사람들이 하게 돼요. 중국어를 잘하는 한국 사람이나 중국어를 진짜 아는 중국의 본토 사람이나. 그래서 합동신학교에도 중국어, 중국 사람들 와서 신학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중국 사람들도 여기 목사, 목회자 된 사람 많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사람들 구할 수 있어요. 이제 그분들은 이제 보호막이 되어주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필요한 거 다 채워주고 그러면서 그분들이 이제 어, 같이 옆에서 하면 되는데 참 그런 점에서 볼 때 어, 앞으로 이것이 기대되는 그런 사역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그 실감난 얘기로 들릴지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이제 발전되면 중국어 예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언어로 좀 되면 좋겠어요. 어, 함경재 선교사님하고 제가 통화할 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어, 여기 인도네시아 사람 많이 와 있거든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언어로도 예배드린 날이 오면 좋겠다. 예. 또 다른 나라 언어로도 예배드린 날이 오면 좋겠다. 예. 우리가 직접 선교지에 가지 못하지만 그래도 나, 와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따뜻하게 영접해 줌으로써 그들이 복음을 듣고 어, 돌아가서 그 나라에서 참 일꾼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할 얘기는 좀 다 한 것 같아요. 뭐 제가 이거를 자세하게 더 얘기하려면 <clears throat> 어떻게 엄 목사님 또 박 목사님이랑 이런 일 얘기가 됐는가, 이건 뭐 어, 한 시간 이상 얘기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좀 자세히 말씀드리고 어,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앞으로 기도하면서 열심히 좀 나갈 때 하나님 역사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다애교회를 세우시고 뜻하지 않게 내곡동에 예배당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당이 완공되게 되면 한국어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일단 중국어로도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또 하나의 예배 신설이 아니라 하나님 이곳에 보내신 중국 사람들, 하나님 택하신 백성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주님, 이 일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꿈을 허락하시고 또 이 일을 위해서 일어날 사람들을 세워주시고 그래서 이곳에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중국으로 돌아가서 크게 쓰임받는 인물들이 우숙순처럼 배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